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원래 처음에 신청방이랑 그 뭐지 공지방 올렸는데 신청방이랑 공지방 이름을 좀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좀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음, 다시 찍으려고요. 일단은 제가 원래 유튜브를 할 때 항상 제 이름으로 했는데 이제 이름으로 하지 않고 민트초코라고 할 거예요. 뭐 검색하실 때는 전부 다 민트초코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. 아, 왜래. 민트초코라고 하시면 안 되고 제 이름으로 치셔야 돼요. 제 이름은 원래 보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김송이라고 치시면 나와요. 네, 보시다 민트초코입니다. 그럼 신청방은 일단 첫 번째 건데요. 얘는 작, 작게 다섯 가지로 해봤어요. 뭐, 이, 이 대세, 이거에다가, 이 영상에다가 뭐 자기가 재료가 없거나 만들 방법을 몰라서 못 만들고 계시던 분들, 그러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그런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재료가 생기고 신청방에 글 올라오는 대로 재료가 생기면 바로 올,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 첫 번째는 좀 마-, 적었는데요. 두 번째는 좀 많아요. 많이 많이 넣었어요. 일부터 십까지인데 구가 좀 작죠. 제가 처음에 실수를 해가지고. 다음 여기에 음, 정말 이 번 신청방입니다. 네, 오늘은 이것만 공지만 알려드릴 거예요. 그니까 다음부터는 영상 다른 것도 많이 올릴 거예요. 뭐 만들기만 예전에는 많이 올렸는데 요즘에는 다른 방송 할 거라고 할 거예요. 저 홍보 많이 해주세요. 좀 제가 구독자 수가 적어가지고 제 친구보다 많지만 적어서 아무튼 도와주세요. 저 민트초코 제 이름으로 되어 있죠. 민트초코라고 검색한다. 민트초코라고 할 거예요. 할 때는. 네, 안녕히 계세요.